네, 사랑은 기독교의 최종적인 변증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윌버 리스라는 사람이 약간 냉소적으로 아, 현대 그리스도인들 향해서 이런 글을 아, 쓴 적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삼 달러짜리 하나님을 사고 싶다. 내 영혼을 흔들거나 내 수면을 방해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따뜻한 한 잔의 우유와 햇볕 아래서 즐기는 산뜻한 낮잠과 같은 부담 없는 하나님이 좋다. 내게 흑인을 사랑하고 이민 온 사람을 후대하라고 명령하는 그런 하나님은 원치 않는다. 나는 새로운 탄생보다는 따뜻한 엄마 뱃속이 좋다. 종이봉투에 영원한 것을 일 파운드 어치만 사서 담아 가지고 다니고 싶다. 어, 선택적인 신앙생활을 원하는 현대인의 모습을 꼬집어서 표현한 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섬김은 싫지만 섬김을 받고 싶고, 누군가를 사랑하기는 싫지만 따뜻함은 또 느끼고 싶은 선택적인 모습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이죠. 부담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싶고, 그리고 누군가를 사랑해야 하거나 섬겨야 하거나 희생하는 것은 빼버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전 구약 시절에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십 계명을 주셨듯이 새로운 계명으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십 계명이 이스라엘의 계명이었다면 서로 사랑하라는 이 새 계명은 교회이자 우리들의 계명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사항이라는 것이죠. 물론 처음 예수님 믿고 그 사랑을 알았을 때는 우리도 뜨겁게 사랑했어요. 그리고 다른 형제들, 자매들을 바라볼 때 제 눈이 뭔가 예수님처럼 돼서 사랑으로 대했어요. 모든 것이 좋아 보이는 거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그 마음을 잃어갑니다. 오해와 갈등을 겪으면서 사람과는 담을 쌓고 지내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렇게 예배에 나오고 교회에 그냥 참석하는 정도로 종교 생활만 하게 되, 되는 거죠. 내 안에 사랑이 없고 참사랑으로 살아가지 않으면서도 그냥 충분히 교회 나오고 있으니까, 충분히 종교 생활은 하고 있으니까 마음에는 별다른 부담도 없고 뭔가 잘못되었다는 문제의식 없이 지내기도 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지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인가? 그리스도인임을 알려주는 표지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식기도를 하는 거? 주일마다 교회를 가는 거? 또는 매일 성경을 읽는 거? 또는 십일조를 하는 거? 아니면 교회를 열심히 섬기는 거? 뭐 다 포함될 수 있죠. 그러나 만약 이 한 가지가 없으면 지금까지 제가 말한 이 모든 행동들이 전혀 무의미해집니다. 그게 뭘까요?
주님이 말씀하셨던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유일한 표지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자동차를 구입할 때는 선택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가죽 시트, 뭐 썬루프, 내비게이션, 이게 다 선택사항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있으면 편하고 좋지만 없어도 별 문제가 없는 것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자동차 살 때 엔진이나 변속기어를 이제 선택으로 하는 분들은 없거든요. 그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것, 즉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선택사항이 아닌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이 엔진과 변속기어, 그것은 자동차를 자동차 되게 하는 본질적인 것들이라는 거예요. 차가 제대로 굴러가게 하는 꼭 필요한 본질적인 거다라는 거죠. 이게 없다면은 아무리 외형적으로 멋지게 삐까번쩍하게 훌륭한 차 모양을 만들어 놨더라도 더 이상 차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서로 사랑하는 것, 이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게 본질적이고 꼭 필요한 필수적인 우리의 아주 중요한 가치다라는 거예요. 조금 심하게 말하면은 어, 교회에 멋진 건물이 있고 수준 높은 음향 시스템이 있고 아주 좋은 악기 시설, 그리고 편안한 의자, 편의시설 같은 것들이 잘 구비되어 있더라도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랑이 빠져 있다면 아무리 좋은 예배당 건물에서 최고의 소리로 예배를 드리고 아무리 멋진 찬송을 하더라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의미의 교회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서로 사랑하는 것이 결코 쉽진 않지만 그것이 우리의 가장 본질적인 과제이고 주님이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오늘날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왜곡되었고 다르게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뉴스만 보더라도 알 수 있죠. 어떤 연인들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막 감금을 하기도 해요. 또 어떤 연인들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폭력을 써서라도 그 사람을 가져야겠다라고 말을 하죠. 주님께서는 이렇듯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사랑해야 되는지 잘 모를까 봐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직접 이 사랑의 모델이 되어 주셨어요. 이렇게 사랑하면 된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을 기준으로 그 사랑을 해 나갈 때에 주님이 진짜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해야 될 이 사랑의 모습, 진정으로 가져야 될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의 모습은 어떤 사랑인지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희생적인 사랑. 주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냥 너희를 사랑해 말만 하지 않으셨고요. 사랑에 대해서 가르치지만 않으셨고요. 실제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살을 찢기며 피를 다 쏟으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회복해야 될 사랑은 바로 이 희생적인 사랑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의미의 이 사랑은 자기를 주고 희생하는 일이 없이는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사랑이 어려운 이유는 이처럼 희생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제 아내에게 사랑한다 말할 수 있어요. 여보 사랑해, 진짜 사랑해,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아내는 제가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자기를 생각해서 집안일을 더 도와줄 때, 자기를 생각해서 하율이를 봐주는 것을 아마 더 사랑이라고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보여주셨던 사랑은 일관된 사랑입니다. 변치 않는 사랑인 거죠. 오늘 우리가 십삼 장을 봤는데요. 본문 앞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을 때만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제가 남자라서 조금 수치스럽긴 하지만 보통 남성들이 연애할 때는 어떻게 연애를 하죠? 상대의 마음을 얻으려고 온갖 사랑의 표현을 다 합니다. 선물도 막 하고 애정 표현도 막 하고, 그러나 결혼하고 나서는 그 모습이 약간은 식어지는 게 현실인 거죠. 하지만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또 일으키시는 사랑, 우리가 도망가더라도 또 붙잡아 오시는 사랑, 포기하지 않는 일관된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잘할 때만이 아니라 잘못할 때에도 사랑하시고, 사랑스러울 때만이 아니라 사랑스럽지 않을 때에도 사랑하시는 것. 저는 우리에게도 그런 사랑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습니다. 여러분, 바티스타라는 미국 풋볼 선수가 있었어요. 아주 옛날 사람인데 최우수 선수로 계속해서 꼽힐 정도로 아주 훌륭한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이 선수가 가정에서도 모범을 보인 아주 훌륭한 아빠였는데 그의 아들을 공부 좀 열심히 잘 시키려고 격려하려고 아들이 학교에서 시험 백 점을 맞으면 십 센트를 이제 붙여서 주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이 풋볼 선수가 원정 경기를 갔어요. 저 멀리 가서 시, 시합을 했는데 평소 자기 실력보다 한없이 못 미치는 형편없는 게임을 한 거예요. 팀은 당연히 졌고, 아, 이 패배의 원인도 자기 때문에 졌다라는 자책감을 이제 막 느끼기 시작한 거죠.
원정 경기였으니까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도 너무나 길었고 지친 몸과 실망스러운 마음을 안고 집에 이렇게 딱 도착해서 침대에 몸을 딱 뉘었습니다. 근데 침대에 몸을 뉘는 순간 그의 기분이 백팔십 도 바뀌는 것을 경험하는데 침대 머리맡에 이런 메모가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빠, 제 생각에 오늘 아빠는 훌륭한 게임을 했어요. 아빠를 사랑하는 아들 올림. 그리고 아들은 거기다가 십 센트짜리 동전 두 개를 이렇게 딱 붙여놓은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이런 사랑이 아닐까 싶어요. 변치 않는 사랑, 여전히 괜찮다 포기하지 않는 이 사랑이 우리 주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회복해야 될 사랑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일이 좀 잘 안 되더라도, 마음에 좀 안 들더라도, 실망스럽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일관되게 사랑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주님은 용서하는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고 그 마지막에 십자가에서는 용서의 말씀을 이렇게 뱉으시면서 여전히 사랑하셨습니다. 자기를 부당하게 십자가에 못 박고 또 침뱉고 조롱하는 이들을 향해서 용서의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한 시인은 이 예수님의 사랑이 향나무의 사랑과 같다라고 해서 이런 시를 썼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향나무처럼 사랑할 수는 없었습니다. 제 몸을 찍어 넘기는 도끼날에 향을 흠뻑 묻혀주는 향나무처럼 그렇게 막무가내로 사랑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인간들의 이 거부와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하고 다 안으셨죠. 그뿐 아니라 이 주님을 아프게 하는 우리에게 주님의 아름다운 향기까지 우리에게 듬뿍 베풀어 주셨어요. 그 사랑을 우리는 본받아야 되고 이 사랑을 우리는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죠. 용서하고 허물을 덮어주고 오히려 선대하는 그런 사랑 말인 거죠. 향나무처럼 자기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에게도 막무가내로 사랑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회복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여전히 그 사람에게도 선대하고 향을 내뿜는 그런 사랑. 벌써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마음이 답답하시죠? 이 사랑을 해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어떤 사랑인지 아는데 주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니, 사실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어떻게 용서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용납하고 어떻게 일관되게 그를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하유를 보더라도 음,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이 아이를, 사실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게 맞아요. 성경을 보면 이 사랑이라는 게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성령의 가장 첫 번째 열매가 사랑의 열매예요. 즉 우리 육신의 힘으로 도저히 맺을 수 없는 게 사랑인 거죠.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게 사랑인 거예요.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루어줘야 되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는 더욱더 주님께 매달리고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그렇게 주님께 구하여 성령의 열매를 점차 점차 계속해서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물론 성령께서 사랑을 가능하게 하시죠. 이 말이 우리 편에서 치러야 될 대가가 전혀 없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 하더라도 사랑은 여전히 우리에게 어려운 숙제이고 그 사랑을 할 때 우리는 상처받을 각오를 해야만 해요. 씨에스 루이스는 네 가지 사랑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상처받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것이다. 어떤 것이든 사랑해보라. 당신의 마음은 분명 아프게 될 것이며 아마 무너져 내릴 수도 있다. 만약 당신이 마음을 다치지 않기를 원한다면 아무에게도 당신의 마음을 주어서는 안 된다. 천국 외에 당신이 사랑의 모든 위험에서 완전히 안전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은 지옥밖에 없다. 여러분, 사랑하면서 상처받지 않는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면은 상처받게 되어 있어요. 사실 사랑은 위험한 거예요. 우리가 다칠 수 있고 상처받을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사랑은 좀 어려워요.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언제나 서툴고 굉장히 초보와 같습니다. 주님을 닮은 사랑은 더욱더 그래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아가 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너와 나를 넘어서 이 세상 가운데 이 곳곳에 영향력을 끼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삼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이 세상 그리고 오늘날 사랑에 굶주리고 목말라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진짜 사랑을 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보듬어줄 참된 사랑을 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조건적인 사랑은 너무나 쉽게 볼 수 있고 대가가 있는 사랑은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는데 아무 조건 없는 진짜 참사랑을 보기가 너무나 어려운 시대입니다. 따뜻한 사랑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진짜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보게 될 겁니다. 아, 진짜 사랑이 여기 있구나. 아, 예수님의 사랑을 하는 이들이 여기 있구나. 진짜 사람들이구나. 여러분, 집에다가 아무리 교회 다닌다고 교패를 붙여놓고 자동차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물고기 스티커 부착하고 교회 아무리 왔다 갔다 많이 하고 티셔츠에 십자가 하고 막 십자가 목걸이 한다고 해서 그걸로 사람들이 감동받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종교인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해줄 수는 있어도 사랑 때문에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려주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독교 사상가인 프란시스 셰퍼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랑은 최종적인 변증이다. 여러분, 변증이라는 것은 기독교를 이렇게 설득하고 변호하는 것을 변증이라고 하는데 사랑이야말로 기독교의 최종적인 본, 변증이다라고 표현했어요. 모든 변증보다 강력하고 최종적인 변증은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을 아, 변, 그 가장 강력한 변증이라고 지금 얘기한 거죠. 여러분, 전도하고 싶을 때 그 사람을 설득하는 게 진짜 참된 전도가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보여줄 때 그들은 아, 사랑이 여기 있구나, 진짜가 여기 있구나, 그걸 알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사랑이 필요한 이 시대에 교회마저 그 사랑을 잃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안타까움인지 몰라요. 이런 농담이 있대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도 준비하다가 알게 되는데요. 중국 사람은 세 사람이 모이면 음식점을 차리고, 일본 사람은 세 사람이 모이면 건물을 사며, 한국 사람은 세 사람이 모이면 교회를 하나 시작했다가 곧 교회가 세 개가 된다. <laughs> 이게 하도 교회가 갈라지니까 나온 농담이래요. 농담이긴 하지만 이게 얼마나 참 씁쓸하고 씁쓸하고 부끄러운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초대교회를 향해서 당시 믿지 않는 자들이 뭐라고 평가했는지 그 문헌을 쫙 봤더니 교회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라 초대교회를 바라봤던 주변의 불신자들이 이렇게 평가했대요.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족속들이다. 저들은 진짜다. 새로운 방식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불신자들이 평가했답니다. 정말 다른 이들이라고 평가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어떤 평가를 받습니까?
뭐 뉴스에 어떤 문제 일으키고 막 이렇게 나오면은 봐라, 또 교회다 라는 댓글이 참 많아요. 또 목사다. 정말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초대교회의 그 뜨거웠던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희생적으로 포기하지 않는 그 용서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사랑으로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가 아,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기 있구나, 진짜 예수님의 제자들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작가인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자신의 교회에 온 젊은 부부의 이야기를 이렇게 써내려간 적이 있는데요. 불신자였는데 주일마다 빠지지 않고 교회를 왔던 부부가 있더랍니다. 항상 같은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곤 했대요. 한 번은 예배 마치고 인사하면서 궁금해서 물었답니다. 아니, 우리 교회에 계속 그렇게 오시는 이유가 뭡니까? 내심 이 목사님은 설교가 좋아서요. 설교 너무 좋아서요. 이런 답변을 좀 기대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 목사님, 이 교회에는 우리가 밖에서는 잘 느낄 수 없는 따뜻함이 있어요. 그래서 매주 다시 오게 됩니다. 라고 이제 글을 쓴 게 있습니다. 저는 더세움에게도 이러한 따뜻함과 사랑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도 있다 느끼고 계속해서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한 소망이 있습니다. 물론 초대교회도 그렇게 사랑으로 평가받았지만 초대교회도 아주 오래가진 않았어요. 성경을 보면 아시겠지만 서로 또 싸우고 갈라지고 다투는 것을 보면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위기의식을 갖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소망을 또 한편으로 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하는 것은 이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때 그것이 완벽한 사랑은 아닐지라도, 그것이 불완전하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서로 사랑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국 심리학자 앤 그루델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바꾼 실제 이야기라면서 이제 소개했던 글이 있는데 이 글을 좀 읽어드릴게요.
나는 자신이 다르다는 것을 알면서 성장했습니다. 나는 그것이 싫었습니다. 나는 입술이 찢어진 언청이로 태어났습니다. 학교에 다니게 되었을 때 학교 친구들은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게 해줬습니다. 나는 입술이 찢어지고 코가 삐뚤어졌으며 치열이 고르지 못하고 발음도 정확하지 못한 어린 소녀였습니다. 친구들이 입술이 왜 그렇게 된 거야? 라고 물으면 나는 넘어져서 유리 조각에 다쳤다고 답했습니다. 남과는 다르게 태어났다는 것보다 사고가 났다고 하는 편이 더 견디기 쉬웠기 때문입니다. 나는 가족들 외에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할 수 없다고 믿어왔고 그렇게 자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 <clears throat> 레너드라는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매년 듣기 평가를 했는데 레너드 선생님은 학급의 모든 학생들을 불러서 이 듣기 평가를 했고 마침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문을 등지고 서서 한쪽 귀를 막고 서 있으면 선생님이 자기 자리에 앉아서 어떤 문장을 작은 소리로 속삭여 주었고 우리는 그것을 듣고 따라 말하는 게 평가였습니다. 이를테면 하늘은 푸르다, 혹은 너는 새 신발을 갖고 있니? 같은 문장들이었습니다. 나도 역시 그곳에 서서 선생님의 속삭임을, 속삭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들은 그 짧은 문장은 하나님께서 그 선생님의 입에 넣어주신 것이 틀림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 전체를 변화시켰습니다. 레너드 선생님은 제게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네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그 이후로 이 사람의 인생이 완전 바뀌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어떤 위대한 지식도 아니고 어떤 프로그램도 아니고 그 사랑인 거예요. 그게 반드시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레너드 선생님처럼 진심에서 우러나온 작은 그 속삭임의 그 한마디가, 그 사랑의 한마디가 한 인생을 변화시키기에 충분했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 서로를 향한 사랑의 속삭임이 있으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좀 더 나아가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으로부터 이 속삭임을 이미 들어왔어요. 이미 계속 듣고 있어요. 계속해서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너는 내가 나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우리는 이미 이 주님의 속삭임을 들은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언청이와 같이 깨어지고 망가진 우리에게, 아니 그보다 더 못한 우리에게 그분은 진심으로 다가오셔서 사랑해 주셨어요. 내가 연약할 때, 내가 원수 되었을 때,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사랑에 겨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속삭임이 있었기에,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변화되어 이 자리까지 오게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그 사랑을 우리 삶 가운데 다시금 회복해서 나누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처음부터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을 하기는 어려워요. 여러분, 한 열매가 맺혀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립니까? 이 사랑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기도하면서 작은 사랑부터 우리가 맺어가는 게 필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은 감정이 아니에요. 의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은 선택이 아닙니다. 주님의 명령이에요. 주님이 명령하셨다는 것은 명령하신 주님께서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책임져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분을 믿고 그분의 능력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분명하게 드러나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종교 생활만 하다가 인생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사랑을 서로 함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여기 있구나, 아, 네가 예수님의 제자였구나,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렇게 쓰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